자, 연말정산 시즌이 또 돌아왔습니다. 아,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시죠? 괜찮습니다. 오늘 제가 이 복잡하기만 한 연말정산을요, 아주 그냥 속 시원한 환급 전략으로 확 바꿔드릴게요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연말정산을 딱 했는데 웬걸? 토해내야 할 세금이 무려 700만 원이랍니다. 와, 진짜 눈앞이 캄캄해지는 상황이죠?
그런데요, 이 700만 원짜리 세금 폭탄이 믿기지 않겠지만 오히려 657만 원을 돌려받는 13월의 월급으로 대변신을 합니다.
돈깨비 경제.
아니, 내야 할 돈이 돌려받는 돈으로 바뀌다니 이게 지금 얼마 차이예요? 무려 1,300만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 거죠.
이게 뭐 로또 맞은 것처럼 운이 좋아서 그랬을까요? 절대 아니죠. 이건 정말 철저한 계산하고 전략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비법이 뭔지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.
자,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만나볼까요? 바로 연봉 8,800만 원을 받으시는 김 과장님입니다. 우리 김 과장님이요, 정말 아무런 준비 없이 연말정산을 했다면 하마터면 700만 원이라는 엄청난 세금 폭탄을 맞을 뻔했어요.
연말정산하면 뭐 서류도 많고 항목도 너무 많아서 복잡하게만 느껴지잖아요. 근데 사실 우리가 딱 집중해야 할 목표는요, 아주 간단해요. 진짜 딱 숫자 하나. 이것만 잡으면 끝납니다.
그게 뭐냐? 바로 결정세액이라는 녀석입니다. 게임으로 치면 얘가 바로 최종 보스인 거예요. 내가 한 해 동안 진짜로 내야 하는 세금, 바로 그 최종 금액을 말하는 거죠.
네, 맞아요. 우리가 하는 이 모든 노력, 뭐 카드 쓰고 현금 영수증 받고 하는 것들 전부 다 결국은 이 결정세액이라는 숫자를 어떻게든 0에 가깝게 만들려는 거예요. 딱 이 목표 하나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이미 연말정산의 절반을 마스터하신 겁니다.
근데 이 최종 보스를 어떻게 공략해야 할지 막막하시죠? 다행히도 우리 손에 아주 강력한 무기가 하나 쥐어져 있습니다. 바로 국세청에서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거든요. 이걸로 미리 작전을 짤 수 있는 거죠.
바로 홈택스에 있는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예요. 이거 진짜 편해요. 그냥 카카오톡 같은 걸로 쓱 로그인해서요. 작년 자료 불러오기 버튼 한번 누르고 올해 예상 연봉이랑 남은 기간 동안 이 정도 쓰겠다 하는 예상 지출액만 탁탁 입력하면 끝! 바로 내 예상 환급액이 얼마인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결정세액을 줄이는 두 가지 핵심 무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하나는 소득공제, 다른 하나는 세액공제입니다. 들어는 보셨죠? 근데 이 둘 중에 과연 뭐가 더 강력한 필살기일까요?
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왼쪽에 있는 소득공제는요, 세금을 매기는 그 기준, 그러니까 내 소득 자체를 줄여주는 거예요. 일종의 할인 쿠폰 같은 거죠. 근데 오른쪽에 있는 세액공제는 차원이 다릅니다. 이건 이미 계산 다 끝난 최종 세금 고지서에서 그냥 돈을 직접 팍 깎아주는 거예요. 마치 최종 가격표에서 현금으로 빼주는 것과 같죠. 어느 쪽이 훨씬 더 강력하겠어요? 답은 너무 뻔하죠.
네, 바로 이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진짜 환급액을 드라마틱하게 늘리고 싶다면 다른 것보다도 이 세액공제 항목을 어떻게든 최대한으로 챙기는데 모든 화력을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다시 우리 김 과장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? 과연 김 과장님은 이 전략들을 어떻게 활용해서 그 아찔했던 상황을 기가 막히게 역전시켰을까요?
바로 이 표에 그 승리의 공식이 담겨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원래대로라면 결정세액이 700만 원이었잖아요. 근데 가장 큰 변화를 만든 게 뭐냐면 바로 이 연금저축 항목이에요. 900만 원을 꽉 채워 넣었더니 세금이 그냥 확 줄어드는 거죠. 여기에다가 또 뭐 주거 관련 공제도 챙기고 하니까 최종 결정세액이 303만 원으로 뚝 떨어졌어요. 와, 이것만으로 거의 400만 원에 가까운 세금을 그냥 날려버린 겁니다.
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놀라운 결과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자, 맨 왼쪽에 길쭉한 막대 보이죠? 이게 김 과장님이 1년 동안 월급에서 미리 뗀 세금, 그러니까 기납부 세액이에요. 무려 960만 원이죠. 근데 우리가 전략을 써서 진짜 내 아래 세금, 즉 결정세액을 가운데 막대처럼 303만 원까지 확 낮췄잖아요. 그럼 이 둘의 차액, 이 남는 돈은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바로 657만 원이라는 두둑한 환급금으로 고스란히 통장에 꽂히는 겁니다.
김 과장님의 이야기가 정말 중요한 걸 알려주죠. 바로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거요. 자, 이제 이 성공 공식을 여러분의 이야기로 만들 시간입니다. 남은 딱 한 달, 지금부터 뭘 해야 할까요? 좋습니다. 김 과장님은 이제 주인공 자리에서 내려올 때가 됐고요. 이제 남은 30일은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이 될 시간입니다.
자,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요. 딱 이 5가지만 지금 당장 체크리스트에 올려두세요. 첫째, 무조건 최우선순위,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, 900만 원 한도 못 채웠으면 지금이라도 넣으세요. 이게 효과가 제일 큽니다. 둘째, 내 신용카드 사용액이 연봉의 25%를 넘었나 확인해 보세요. 넘었다면 지금부터는 무조건 체크카드나 현금을 쓰시는 게 유리해요. 셋째, 고향사랑 기부제 10만 원. 이거 10만 원 내면 10만 원 그대로 세금에서 빼주니까 안 하면 그냥 손해예요. 그리고 자잘하지만 쏠쏠한 보장성 보험료랑 안경값 같은 의료비 영수증도 꼭 챙겨 드시고요.
결국 연말정산은요, 딱 아는 만큼 돌려받는 게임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전략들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13월의 월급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과연 내년 초 여러분의 통장에는 얼마의 보너스가 찍히게 될까요?